하고 계신가요? 오늘 경제론 마무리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5, 6월달 과정에서 가장 먼저 평가론 공부했잖아요. 감정평가론. 그 다음에 총론 공부했고, 지난주에 경제론 일부 공부했을까요? 전혀 기억이 없습니까? 지난주에 경제론 일부 공부했잖아요. 유량도 저량하고, 그 다음에 수요량의 변화, 수요 변화, 공급량의 변화, 공급 변화 이렇게 했습니다. 그 다음에 대체재, 보완재 이런 것도 했고, 기억난가요? 자, 대체재 가격이 올라가고 보완재 가격이 떨어지고 대체재 수요가 감소하고 보완재 수요가 증가하면 해당 지역 아파트 수요는 뭐한다? 증가한다. 수요선 우측 이동한다. 이렇게 했었을 겁니다. 자, 그런 내용이었고, 이제 수요는 다 마무리됐는데 공급이 이제 마무리가 안 됐습니다. 자, 책으로 가면 16쪽 가볼게요. 16쪽. 16쪽에 이제 공급 변화 요인이 나오잖아요. 그럼 16쪽 공급 변화 요인에 공급 변화 요인은 공급 증가 요인, 공급 감소 요인 이렇게 나누겠죠. 시험은 공급 증가 요인 찾아보세요. 다른 말로 공급 곡선 우측 이동 요인 찾아보세요. 다른 말로 가격 하락 요인 찾아보십시오. 거래량 증가 요인, 거래량 감소 요인 찾아보십시오. 이렇게 내잖아요. 가격 상승, 가격 하락 또는 수요 증가, 수요 공급 이렇게 낼 거니까. 동그라미 1번이 이제 세 가지가 똑같은 말이잖아요. 공급 증가 요인, 공급 곡선 우측 이동 요인 또는 오른쪽 이동 요인, 가격 하락 요인. 그럼 공급 감소 요인은 공급 곡선 좌측 이동 요인이고 가격을 상승시킨 요인이고, 가격 상승 요인 찾아라. 그러면 공급 감소 요인과 수요 증가 요인 찾으면 되는 거고, 이렇게. 그럼 공급은 뭘 잘 내냐면 수요에 비해서 공급은 약간 쉬운데 작년에는 좀 어렵게 내긴 했습니다. 요 택지 가격, 건축 원자재 가격 이런 것들이 생산 요소잖아요. 생산 요소. 택지, 건축 원자재가 생산 요소잖아요. 그럼 택지 가격이 떨어졌다. 건축 원자재 가격이 떨어졌다. 철근 가격이 떨어졌다. 이렇게 되면 생산 요소 가격이 떨어지는 거고 생산비가 감소하는 거고 공급은 증가하는 거고 공급 곡선 우측 이동하는 거고 가격은 떨어지는 거고, 이건 이제 통틀어서 생산 요소 가격 그러겠죠. 그럼 이것만 있는 거 아니라 생산 요소는 건설 노동자의 임금. 그럼 건설 노동자의 임금이 떨어지면 그러면 택지 가격이 떨어진 거다고 건축 자재 가격이 떨어진 거다 같은 거죠. 이제 이걸 잘 냅니다. 그럼 공급량 증가, 공급 증가, 공급선 우측 이동, 가격 떨어진다. 대체재, 보완재 여러분 책에는 없을 겁니다. 이런 거 하지도 마세요. 이거 나오지도 않으니까. 자, 수요에서 대체재, 보완재는 중요하지만 공급에서는 그렇게 중요성이 없습니다. 거의 나오지 않으니까요. 그럼 그냥 공급 변화 이제 이거 있고, 그다음에 이건 했잖아요. 지난주에 수요자가 가격 상승 예상한다. 공급자 가격 상승 예상한다 했다고요. 저거 나오면 물건의 가격은 사람들이 생각한 대로 움직인다. 그 말은 수요자가 가격 상승 예상하면 가격은 상승한다. 공급자 가격 상승 예상하면 가격은 상승한다 그랬잖아요. 그럼 공급자가 가격 상승에 대한 기대감, 가격 상승 예상하고 있으면 내가 아파트 공급자인데 아파트 공급자는 아파트 판 사람이 아니라고 팔려고 하고 있는데 가격이 올라갈 것 같아요. 그럼 안 판다 해야지. 나중에 팔아야 되니까. 그러면 공급이 감소할 것이고 공급선 좌측 이동할 것이고 가격은 올라갈 것이고. 그러면 공급자들이 가격 하락 예상하면, 공급자가 가격 하락 예상하면 하락하기 전에 빨리 팔아야 되잖아요. 그럼 공급 증가해서 가격은 떨어지겠죠. 요 4번은 이제 상식이잖아요. 건설업체 수가 증가했다. 공급자 수가 증가했다. 이자율이 떨어졌다. 건설 기술이 발달했다. 공적 규제가 완화됐다. 대표적으로 건폐율이 올라갔다. 용적률이 올라갔다. 그러면 공급은 증가하겠죠. 그럼 공급선 우측하고 가격은 떨어지고. 그러니까 공급은 의외로 쉽습니다. 공급 증가 요인, 공급 감소 요인은 의외로 쉬워 이게. 자, 이제 공급 마무리됐습니다. 자, 공급까지 마무리되면 그럼 이제 수요 공급이 끝난 게 아니라 수요 공급에서 기본적 상이 끝났고 이제 시장에서 수요와 공급이 만나면 이걸 시장의 균형이라고 하죠. 17쪽에. 요 시장의 균형에서는 여기서는 시험에 나올 거 하나도 없습니다. 예전에 이런 게 나왔어요. 이게 지금 수요고 공급이거든요. 수요량, 공급량. 공급량이 더 많다는 거야. 그게 초과 공급. 그럼 초과 공급이 무슨 말입니까? 이런 건 내지 않죠. 그럼 초과 공급이면 물량이 넘쳐나죠. 그럼 가격은 떨어진다. 요거 한번 냈고, 반대로 수요량이 더 많아요. 수요량이 많으면 초과 수요. 그럼 초과 수요가 일어나면 가격은 올라갈 것이다. 요것만 기억하시면 되고, 뭐 그림까지는 필요 없고. 제가 한번 질문해 볼게요. 우리 부동산학 개론 배우다 보면 이 초과 수요가 매우 중요한 부분이 있죠. 어느 부분에서 초과 수요가 가장 중요하던가요? 다음 주에 배우게 될 건데 초과 수요 엄청나게 중요한 파트가 하나 있습니다. 뭐요? 임대료 규제, 분양가 규제. 임대료 규제, 분양가 규제는 초과 공급이란 말 안 나오고 초과 수요만 나온다. 그러니까 초과 수요가 가장 중요한 파트는 임대료 규제, 분양가 규제에서 초과 수요가 나온다. 이렇게. 자, 초과 수요면 그러면 수요량이 많고 공급량이 부족하니까 가격이 올라갈 것이다. 이 정도 하시고, 균형은, 이 균형은 이 그림에서는 나올 게 없고, 균형은 이제 계산 문제 가끔씩 물어보는데 그것도 이제 균형이 변동이 되는 거고, 이거는 필요 없어요. 자, 균형의 변동. 이 균형의 변동은 매년 시험에 나오죠. 작년에는 두 문제, 계산 문제 한 문제, 이론적인 한 문제. 이게 지금 균형 상태에 있습니다. 균형 가격 1,000원, 1,000원 균형 거래량은 100개는데, 근데 균형이 변동했단 말은 이 균형점이 움직인다는 거야. 다른 데로. 그러면 균형점이 다른 데로 움직인다. 그러면 왜 균형점이 움직였을까요? 수요도 그대로 있고 공급도 그대로 있다 이거예요. 수요도 변하지 않고 공급도 변하지 않았다. 그러면 여기 계속 있는 거죠. 근데 우리가 지금까지 배웠잖아요. 수요 증가, 수요 감소. 그럼 수요 증가이 발생하면 수요 곡선 어디로? 우측이동. 우측이동. 그럼 균형점 1번이었는데 수요 증가이 발생하면 수요 곡선이 우측 이동해서 새로운 균형점이 생긴다고. 2번. 이 균형점에서 가격과 거래량이 이제 바뀌는 거죠. 그럼 가격은 2,000원 올라갔고 거래량은 200개로 증가했고, 이걸 균형의 변동이라고 그래. 그러니까 균형의 변동이라 하면 균형 상태에 있었는데 수요가 변하거나 공급이 변하면 수요곡선, 공급곡선이 움직이고 균형점이 이동하고 그 결과 가격과 거래량이 변동하는 거. 그러니까 균형의 변동은 균형 가격과 균형 거래량을 변동시킨다.
예? 이 그림은 지금 수요가 증가한 거야. 수요가 증가. 그럼 수요가 증가하면 수요 곡선 우측 이동하고 가격 상승하고 거래량은 증가하고. 그럼 수요 감소도 있겠죠. 그럼 수요 감소하면 수요 곡선이 이렇게 좌측 이동할 것이고, 그럼 이 점이 균형점이고, 그럼 원래 가격은 1,000원이었는데 새로운 가격은 700원으로 떨어질 것이고, 원래 거래량은 100개였는데 새로운 거래량은 50개로 감소할 것이고, 그러니까 수요가 감소하면 가격은 떨어지고 거래량 감소. 이 정도로 이제 기본적으로 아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이제 균형의 변동인데, 그러면 균형의 변동의 모습 우리 5가지 배우잖아요. 균형의 변동. 그러면 균형 가격과 균형 거래량이 변동한다. 그럼 균형의 변동의 모습이 5가지인데, 첫 번째 수요만 변하는 경우 공급 불변이다. 공급 불변을 다른 말로 공급 일정 그래요. 경제학에서는 불변, 일정 불변이 똑같은 말이니까. 수요만 변화했다. 그럼 두 가지네요. 수요 증가, 수요 감소. 아까 금방 봤잖아요. 이거 봤잖아요. 그러면 수요만 변하는 경우, 두 번째 공급만 변하는 경우, 여기는 수요 불변, 수요 곡선 안 움직인다. 세 번째 수요 변화와 공급 변화가 동시에 발생하는 경우, 최근에 계속 이것만 해서 3년 동안 균형의 변동에서는 이론적으로 이것만 했다고. 수요 변화와 공급 변화 동시에 발생한 것, 이제 작년에도 이건 내고 그랬잖아요. 자, 그럼 네 번째가 이건 이제 암기상이라고 했잖아요. 완전 탄력적, 완전 비탄력적 나오면, 그럼 완전 탄력적이라고 나오면, 이 완전 탄력적을 이제 우리 외울 때 탄이라고 외운다. 그러면 그 가격이 불변이다. 완전 비탄력적이 나오면 비라고 해서 거래량이 불변이다. 탄과 비가 외우자 했고, 다섯 번째가 수요와 공급의 가격 탄력성 크기와 균형 가격, 균형 거래량 변동인데, 이 타이틀은 필요 없고, 비가 크다. 비탄력적일수록 가격 변화 크다. 요 5가지에서 한 문제는 무조건 나온단 말이에요. 그럼 하나씩 하나씩 살펴보게요. 1번, 2번은 볼 필요 없잖아요. 1번 수요 증가, 가격 상승, 거래량 증가 이렇게 했으니까 자, 보게요. 그러면 수요만 변화했습니다. 두 가지. 수요 증가했습니다. 수요 곡선은 우측 이동합니다. 이미 배웠잖아요. 그럼 가격은 어떻게 될 것인가? 공급은 그대로 있는데 수요가 증가했으니까 물량이 부족해지고 가격은 올라가고 거래량은 증가하고. 그래서 요 수요는 수요 움직이는 방향과 가격 거래량 움직이는 방향이 같다. 수요가 올라갔잖아요. 그럼 가격도 상승, 거래량도 증가. 그럼 수요가 감소했다. 할 필요 없잖아요. 가격 떨어지고 거래량 감소하고. 자, 이번엔 두 번째 공급만 변하는 경우 수요가 일정하고. 다 아시죠? 그치? 자, 처음에 공부할 때는 이거 자체가 어려운데 여러분 마음이 지금 편해졌습니다. 얼굴이 편해졌는데 또 문제 나오면 또 틀리기도 하고 헷갈려서 이 정도는 헷갈릴 수가 없지 이제. 그러면 공급은 요 공급이 나오면 가격만 반대 방향으로 공급 증가 올라갔죠? 그럼 거래량은 증가야. 거래량은 증가. 가격은 떨어진다. 가격은 떨어지고 거래량은 증가하고. 그럼 이번엔 공급이 감소했어요. 그럼 공급이 감소했다 떨어졌죠? 가격만 반대로 가격은 올라가고 거래량은 감소한다. 요 거래량은 쟁점이 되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왜 거래량은 쟁점이 되지 않느냐면 수요 공급 이론은 가격 이론이지 거래량 이론이 아니에요. 그 다음에 또 쟁점이 될 수 없는 게 요 거래량은 앞에 말 그대로 해주면 돼요. 수요 증가. 수요 증가라고 했잖아요. 그럼 거래량 증가. 공급 감소, 감소, 거래량 감소 이렇게 하면 되니까 거래량은 쟁점이 되지 않는다. 가격이 쟁점이 되고 가격은 공급 나왔을 때만 반대 방향으로 공급 증가, 가격 떨어진다. 공급 감소, 가격 상승한다. 자, 이걸 바탕으로 해서 이제 수요 변화와 공급 변화가 동시 발생하는 거. 수요 변화와 공급 변화가 동시 발생했다. 여기에 총 12가지가 있는데 일단 4가지를 나눈다 했잖아요. 첫 번째, 수요 증가, 공급 증가. 두 번째, 수요 증가, 공급 감소. 세 번째, 네 번째 보면 되잖아요. 네 번째, 수요 감소, 공급 감소. 이렇게 되면 지금 이게 수요 변화, 이게 공급 변화. 수요 변화와 공급 변화가 동시에 발생하면 가격, 거래량 둘 중에 하나가 뭐가 나온다? 알 수 없다가 나온다. 가격, 거래량 둘 중에 하나가 둘 다 알 수 없다가 나온 게 아니라 가격, 거래량 둘 중에 하나가 알 수 없다 나온다. 그러면 여기 가격, 거래량 중 하나가 그 변화를 알 수 없다. 그 변화를 알 수 없다를 다른 말로 불분명, 불분명. 이 알 수 없다의 뜻은 상승할지 하락할지 불변일지, 증가할지 감소할지 불변일지 모른다는 소리예요. 이걸 이제 불분명 이렇게 하기로 해요. 그럼 둘 다 알 수 없다 그러면 안 되죠. 예를 들어서 수요 증가와 공급 증가가 동시에 발생했다. 그러면 가격도 알 수 없고 거래량도 알 수 없다. 그러면 안 되지. 둘 중에 하나만 알 수 없다. 자, 그럼 이제 하나씩 하나씩 해보면 돼요. 수요 증가와 공급 증가가 동시에 발생했다. 그러면 가격을 그 변화를 알 수 없다. 2번은 거래량을 알 수 없다. 3번도 거래량 알 수 없다. 4번은 가격 알 수 없다. 그러니까 둘 중에 하나가 알 수 없는 거잖아요. 그럼 이제 이걸 하는 방법을 제가 알려드렸잖아요. 어떻게 하냐면 이제 알 수 없다 나왔습니다. 둘 다 알 수 없다 하면 안 되고 그럼 하나씩 하나씩 해봅시다. 이제. 예. 수요 증가와 공급 증가가 동시 발생했다 나왔어요. 그러면 수요 증가와 공급 증가가 동시 발생했습니다. 그럼 가격과 거래량 둘 중에 하나가 뭐 한다? 알 수 없다고 나온다 했잖아요. 그러면 가격이 알 수 없으면 거래량은 정해져야 돼. 거래량은 증가 아니면 감소라고. 요령은 이렇게 한다 했잖아요. 자, 천천히 하나씩 해볼 건데 일단 쓰지 말고 이제 암산으로 할 수 있는데 생각으로 무조건 거래량을 먼저 보라고 그랬어요. 거래량을. 그러면 수요 증가, 거래량 증가, 공급 증가, 거래량 증가. 거래량이 둘 다 증가야. 그럼 거래량은 증가지. 그럼 가격이 알 수 없다. 이렇게 해버리면 돼. 이렇게. 자, 그러면 천천히 해볼까요? 수요 증가, 공급 증가 동시 발생했습니다. 그러면 수요 증가, 공급 증가 동시 발생하면 그러면 우리가 처음 공부할 때 이렇게 한다고 했잖아요. 수요 증가 밑에 수요 증가하면 가격 상승, 거래량 증가 이렇게 써보라 했어요. 이렇게. 그럼 어떻게 될 것인가요? 가격 거래량이. 그럼 이렇게 하겠잖아요. 수요 증가하면 가격 상승, 거래량 증가. 이번에는 공급 증가. 공급 증가하면 가격은 떨어지고 거래량은 증가하고. 그럼 두 개를 더해주라 했잖아요. 더해주니까 거래량은 증가잖아요. 그럼 거래량은 증가. 그럼 가격은 하나는 올라가고 하나는 떨어지니까 어떻게 될지 알 수 있다 없다? 없다. 알 수 없다. 이렇게 하면 되잖아요. 예.
그러니까 수요 변화와 공급 변화가 동시에 발생을 하면 그러면 자, 빨리빨리 안 되신 분들은 저처럼 이렇게 써보는 게 가장 편할 것이다. 근데 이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여기 수요 증가와 공급 증가 여기에 몇 가지가 숨어있다? 세 가지가 숨어있다 했잖아요. 세 가지가. 자, 첫 번째 수요 증가가 공급 증가가 더 큰 경우. 이제 요게 작년에 시험에 이렇게 작년에 이제 요것만 냈으니까 그러면 작년 이제 요걸 시험에 낼 때 이렇게 낸다고. 1번을 동그라미 1번을 시험에 내려면 수요도 증가하고 공급도 증가하는데 수요 증가 폭이 공급 증가 폭보다 더 클 때 이렇게 부등호를 준다고. 부등호. 그러면 더 쉬워요. 큰 쪽이 답이라겠으니까. 그러면 수요 증가가 더 크니까 수요 증가가 답이에요. 그럼 이 경우는 동그라미 1번은 여기에 답이야. 가격 상승, 거래량 증가가. 그럼 수요 증가가 더 크니까 수요 증가로 답을 하는 소리 이게. 그럼 시장에서 가격은 상승, 거래량은 증가. 자, 반대 경우도 있겠죠. 반대 경우. 그럼 1번의 반대가 동그라미 1번의 반대가 공급 증가가 더 큰 경우겠죠. 그럼 3번 수요도 증가하고 공급도 증가했는데 공급 증가 폭이 수요 증가 폭보다 더 크다. 그럼 공급 증가가 답이다. 그럼 공급 증가가 답이니까 이게 답이겠죠. 가격은 떨어지고 거래량은 증가하고. 이렇게. 그러면 이제 1번하고 3번은 1번은 수요 증가가 크다. 3번은 공급 증가가 크다. 이런 경우도 있겠죠. 수요 증가와 공급 증가 같은 크기로. 같은 크기로. 그럼 이렇게 같은 크기로 나오면 불변이 나온다. 이제 불변. 불변. 자, 양가로 1번 수요 증가와 공급 증가가 동시 발생했다. 이렇게만 나오면 그러면 알 수 없다가 나오고 수요 증가와 공급 증가가 같은 크기로 이렇게 나오면 가격 거래량 둘 중에 하나가 불변이 나온다고 했는데 이거는 가격이 불변이야. 가격이. 그러면 이제 가격이 불변, 거래량은 증가. 거래량은 무조건 증가하고 가격이 불변입니다. 같은 크기로 나오면 그러면 불변이 나온다는 거. 그냥 아무 말 없이 수요 변화했다, 공급 변화했다 동시에 이렇게 수요 증가, 공급 증가 이렇게만 나오면 알 수 없다가 나오고 수요 증가와 공급 증가 같은 크기로 이렇게 나왔을 때는 불변이 나온다는 거. 불변. 이렇게. 그럼 왜 가격이 불변일까? 수요 증가했습니다. 그러면 수요 증가하면 가격은요? 가격은 올라가겠죠. 공급 증가하면 가격은 떨어지겠죠. 이렇게. 그런데 수요 증가 가격 올라간 거하고 공급 감소 가격 떨어진 게 같잖아요. 같다. 그럼 가격이 1,000원이 올라가는데 여기서 가격이 1,000원이 떨어지면 올라갔던 만큼 떨어지면 가격 변화가 있을까 없을까? 없겠죠. 그래서 가격이 불변. 자, 같은 크기로 나오면 불변이 나온다는 거. 자, 됐습니다. 뭐 이 정도야 지금쯤이면 기본적으로 하셔야 되고. 자, 이제 비교를 좀 해볼 건데 뭘 비교할 거냐면 이거요. 그냥 아무 말 없이 수요 증가와 공급 증가가 동시 발생했다. 그러면 알 수 없다가 나오고, 자, 이런 경우는요. 수요 증가 1번, 2번 전부 다 수요 증가, 공급 증가입니다. 1번도 수요 증가, 공급 증가, 2번도 수요 증가, 공급 증가예요. 근데 1번은 그냥 아무 말 없이 수요 증가가 크다, 공급 증가가 크다 그냥 없이 수요 증가와 공급 증가 동시 발생했다. 그러면 알 수 없다가 나오는 거야.
근데 2번은 수요도 증가하고 공급 증가했는데 같은 크기로 이렇게 되면 알 수 없다가 나온 게 아니라 뭐가 나온다? 불변이 나온다. 가격 불변 이게. 요거 헷갈리면 안 돼요. 자, 그러면 이제 수요 변화와 공급 변화가 동시 발생해서 이제 하는 것은 다 해봤습니다. 이제 이미 해봤어요, 이걸. 수요 증가와 공급 증가가 동시 발생했다. 그럼 양가로 1번, 양가로 1번처럼 나오면 그러면 알 수 없다가 나오고, 동그라미 1번이 나오면 수요 증가가 더 크니까 수요 증가가 답이고, 3번은 공급 증가가 더 크니까 공급 증가가 답이고, 그 다음에 2번은 같다고 나왔으니까 불변이 나오고. 그럼 여기다가 이제 여기다 내가 하고 싶은 말을 하기 위해서 이거 이 화면을 볼 건데, 그러면 이렇게 나왔어요. 실제 시험에 수요 증가와 공급 증가가 동시 발생을 해요. 그럼 가격이 올라갈 수도 있겠죠. 가격이 떨어질 수도 있겠죠. 수요 증가와 공급 증가가 동시 발생했다. 그러면 가격이 올라가는 경우가 있단 말이에요. 이렇게 수요 증가가 더 크면. 근데 공급 증가가 더 크면 가격이 떨어진단 말이에요. 그러면 수요 증가와 공급 증가가 동시 발생했을 때 가격이 올라갈지 떨어질지는 무엇이 결정합니까? 부등호가 결정해요. 부등호가. 수요 증가가 더 크다고 나오면 가격은 올라가고, 공급 증가가 더 크다고 나오면 가격은 떨어지고. 그러니까 이렇게 나오잖아요. 수요 증가와 공급 증가가 동시에 발생했을 때 가격이 상승할지 여부는 무엇이 결정할까? 수요 증가 폭과 공급 증가 폭의 크기가 결정하는 거야. 그러면 수요 증가 폭이 더 크다? 가격은 올라갈 거고, 공급 증가 폭이 더 크다? 가격은 떨어질 거고. 이해됩니까? 이제 그게 이 말이란 말이에요. 수요 증가와 공급 증가가 동시에 발생을 했다. 그러면 답은 가격은 그 변화를 알 수 없고 거래량은 증가한다는데, 이걸 다른 말로 가격 상승 여부는, 가격이 올라갈지 여부는 무엇이 결정하는가? 수요 증가 폭과 공급 증가 폭이 결정한다. 그러면 수요 증가 폭이 더 크면 가격은 올라갈 거고, 공급 증가 폭이 더 크면 가격은 떨어질 것이고, 수요 증가 폭과 공급 증가 폭이 같으면 가격은 불변일 것이고. 됐나요? 예. 자, 책 지금 18쪽까지 마무리됐습니다. 그럼 이제 18쪽에서 여기 수요 변화와 공급 변화 동시 발생한 거 양가로 1번까지 끝났어요. 그러면 앞으로도 이제 3개가 더 남았으니까 3개를 다 할 필요 없이 요것만 해볼게요. 2번만. 그럼 2번은 수요 증가와 공급 감소가 동시 발생했다. 수요 증가와 공급 감소가 동시 발생했다. 이렇게 되면 그러면 가격과 거래량 둘 중에 하나가 뭐가 나온다? 알 수 없다가 나온다. 이때는 거래량이 알 수 없어요. 이제 밑에 쓰지 말고, 아까 한번 해봤으니까 쓰지 말고 그냥 생각을 하자고. 수요 증가, 거래량 증가, 공급 감소, 거래량 감소. 그럼 한쪽은 거래량이 증가고 한쪽은 거래량이 감소면 거래량은 그 변화를 알 수 없다. 자, 가격은 정해져야지. 거래량이 알 수 없으니까 가격은 상승 하락 해줘야 되지. 그럼 가격은 둘 다 상승이잖아요. 수요 증가, 가격 상승, 공급 감소, 가격 상승, 가격은 상승.
그러면 양가로 2번은 수요 증가와 이제 요 동그라미 1번하고 양가로 2번하고 다른 말입니다. 양가로 2번처럼 나오면 어떻게 나오냐면 수요 증가와 공급 감소가 동시에 발생했다 이렇게만 끝나요. 그럼 가격은 상승, 거래량은 알 수 없다 나오고, 자, 동그라미 1번을 주려면 수요 증가 폭이 공급 감소 폭보다 더 클 때 이렇게 나온다고. 그러면 수요 증가가 답. 3번은 공급 감소가 답. 이제 2번은 같다고 나왔습니다. 같다고 이렇게. 수요 증가하고 공급 감소가 같은 크기로. 그러면 가격 거래량 둘 중에 하나가 나온다. 뭐가 나온다? 불변. 이때는 거래량이 불변이야. 가격은 둘 다 올라가거든. 수요 증가 가격이 올라가죠. 공급 감소 가격이 올라가죠. 그럼 가격이 불변이 될 수가 없죠. 가격은 상승, 거래량이 불변. 자, 균형의 변동의 모습. 수요만 변하는 경우, 공급만 변하는 경우, 3번 수요 변화와 공급 변화가 동시에 발생하는 경우까지 다 했습니다. 이건 이제 여러분 이제 보시는 거고, 3번, 4번은 여러분 보시면 될 것 같고, 이제 완전 탄력적, 완전 비탄력적일 때, 이때는 그냥 기계적으로 하라고 그랬습니다. 그 완전 탄력적 이게 나오면 가격 불변, 이걸 완전 비탄력적 하면 거래량이 불변. 그래서 저하고 이제 암기하는 거야. 완전 탄력적일 때 탄하고 가격 불변이니까 가하고 연결해서 탄가라고 하고, 완전 비탄력적일 때 거래량이 불변이니까 이걸 비거라고 하자. 이건 저하고 암기하는 거야. 약속하는 거라고. 그럼 하나씩 하나 해볼게요. 1번 공급이 완전 탄력적입니다. 그럼 공급이 완전 탄력적이 나왔어요. 그러면 수요, 이제 타이틀이 문제 물어보는 게 균형의 변동에 관한 설명이다. 균형의 변동에 관한 설명이다. 그러면서 완전 탄력적 나왔잖아요. 그럼 100% 가격은 불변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그냥. 그럼 완전 탄력적 나왔습니다. 그럼 머릿속에 가격은 불변이구나 하시면 돼. 나는 거래량만 정해주면 되구나. 근데 수요가 증가했대요. 그러면 앞에 공급이 완전 탄력적 이 말이 없다면, 공급이 완전 탄력적 이 말이 없다면, 그러면 수요만 증가했으면 가격은 상승, 거래량 증가 이렇게 답을 하면 돼요. 이렇게. 근데 앞에가 공급이 완전 탄력적 나오잖아요. 그럼 완전 탄력적 나왔을 때는 가격과 거래량 둘 중 하나 뭘 불변으로? 가격을 불변으로. 완전 탄 나왔으니까 가격을 불변으로. 그러면 가격은 불변이고 거래량은 증가고. 거래량은 그냥 손대지 말고 그냥 그대로 두고. 이게 1번은 완전 탄력적 탄, 가격 불변 가. 이렇게. 2번 완전 비탄력적 공급이, 이때 수요가 증가해요. 그럼 수요 증가만 보면, 요 수요 증가만 보면 가격은 상승, 거래량은 증가해요. 근데 앞에 공급이 완전 비탄력적 나왔어요. 그럼 공급이 완전 비탄력적 나왔으니까 탄가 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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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 거래량을 불변으로 바꾸라는 소리야. 거래량 불변, 가격은 상승 그대로 두고 가격은 상승. 이걸 우리가 기계적으로 탄가 비거라고 이렇게 외우자겠습니다. 탄가 비거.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예. 굳이 이걸 그림을 통해서 설명하면 이렇게 돼요. 저 1번이 이렇게 된 거예요. 그림을 통해서 설명한다면 공급이 완전 탄력적입니다. 그럼 공급이 완전 탄력적이면 공급 곡선이 이렇게 수평선이에요.
수요 곡선이 이렇게 있었습니다. D1 균형점, 균형가격 1,000원, 균형 거래량 100개 이렇게 있었어요. 그런데 수요가 증가했답니다. 그럼 수요 곡선 어디로 갈까? 우측 이동하겠지. 이렇게 D2. 그럼 새로운 균형점. 새로운 균형점에서 가격은 그대로 있어요. 다만 거래량만 이렇게 200개로 증가했지. 자, 이 그림이야, 이 그림. 그러니까 공급이 완전 탄력적일 때, 공급선이 수평선일 때 수요가 증가한다 하더라도 가격은 불변이잖아요. 요 밑에 거 볼까요? 이 밑에를 그림으로 표시하면 이렇게 되는 거죠. 공급이 완전 비탄력적이다. 그럼 공급선이 수직선. 수요곡선 1번, 균형점, 균형가격 1,000원, 균형거래량 100개 이 상태 있었는데 수요가 증가했다네요. 수요곡선이 우측이동. D2, 새로운 균형점. 가격은 2,000원 올라갔습니다. 거래량은 그대로 100개, 거래량이 불변, 가격만 상승. 이 그림이 이렇게. 뭐 그림 그릴 필요 없잖아요. 무조건 탄가 비거 이렇게 하면 될 거니까. 요 1번, 2번은 1번, 2번은 공급이 완전 탄력적, 공급이 완전 비탄력적이야. 반대로 수요가 완전 탄력적, 수요가 완전 비탄력적, 그것도 똑같아. 그럼 이제 3번, 4번 볼게요. 3번, 4번은 공급이 증가할 때 수요가 완전 탄력적, 수요가 완전 비탄력적이네요. 3번 공급이 증가합니다. 그럼 이제 공급이 증가했습니다. 그럼 공급 증가만 보면 가격은 떨어지고 거래량은 증가할 거고, 공급 증가 보면. 근데 수요가 완전 탄력적 나왔습니다. 완전 탄력적 나왔으니까 가격을 불변으로 바꿔버리라. 완전 탄력적. 그러면 가격 불변, 거래량은 그대로 뭐요? 증가. 이렇게. 4번 공급 증가했습니다. 근데 수요가 완전 비탄력적. 거래량이 불변. 그러면 수요가 완전 비탄력적, 거래량은 불변, 가격을 그대로 하락. 공급이 증가했으니까. 됐죠? 이걸 우리는 탄가 비가라고 외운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제 생각에는 올해는 요 4번 탄가 비거하고 5번 비탄력적일수록 가격 변화 크다. 여기 나올 것 같아요. 5번 비탄력적일수록 가격 변화 크다인데, 이제 이걸 우리가 비가 크다라고 외우는 거야. 비가 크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제 볼게요. 수요가 증가해요. 여기 지금 이 화면은 여러분 책에 없는 겁니다. 수요가 증가해요. 그럼 수요가 증가하면 그러면 가격은 올라간다는 것은 이미 우리 알고 있어요. 그다음에 거래량은 증가한다는 건 이미 알고 있죠. 이미 알고 있는데 지금 수요가 증가하면 가격이 올라간다 그거 하는 게 아니라 수요가 증가하면 가격이 올라간다는 건 이미 알고 있는데 근데 가격이 어느 경우에 많이 올라가는가 그것 보겠다는 소리야. 그럼 가격이 1번 동그라미 이만큼 올라가고 동그라미 2번은 이렇게 많이 올라간다. 그러면 수요가 증가하면 가격이 이렇게 상승하는 거 이미 알고 있는데 2번처럼 많이 올라가는 경우가 어떤 경우냐 이 말이지. 이것도 탄력성의 결정이에요. 이것도.
공급이 비탄력적일 때 가격이 더 크게 상승한다는 소리야. 이걸 비탄력적일 때 가격 변화가 크다, B가 크다라고 이렇게 외울 거란 말이에요. 좀 이따 그래프를 통해서 볼 거예요. 자, 이번에는 수요가 증가하면 거래량은 증가한다. 이거는 이미 알아요. 근데 이제 그걸 하는 게 아니라 수요가 증가할 때 거래량은 증가하는데 어느 경우에 거래량이 2번처럼 이렇게 많이 증가하는가. 그것 보겠다는 소리예요. 그거. 그러면 비탄력적일 때는 가격 변화가 크고 이 거래량 증가가 크게 나타나는 것은 공급이 탄력적일 때 그래요. 공급이 탄력적이면 거래량 변화가 커요. 거래량이 크게 증가한다. 그럼 시험은 가격을 잘 물어본다, 거래량을 잘 물어본다? 가격 잘 물어봐요. 그러니까 어느 경우에 가격이 더 크게 상승합니까? 이렇게 물어봐요. 그러니까 무조건 비탄력적일 때 가격 변화 크다 그러면 끝나는 거니까. 자, 연습해 봅시다. 예, 그래프를 통해 볼 건데 수요 곡선이 있네요. 수요 곡선 1번, 공급 곡선이 있었습니다. 공급 곡선이 두 개 나와요. 그러면 노란 선하고 빨간 선 중에서 어디가 더 탄력적입니까? 노란 선. 완만하면 탄력적이고 빨간색처럼 비탄력성은 비탄력적이야. 그러면 노란 선이 탄력적이고 완만하고 기울기는 작고 빨간 선이 비탄력적이고 급경사 기울기는 크고. 그럼 이제 원래 균형점이 2점이에요. 그럼 원래 균형점은 공급이 탄력적, 비탄력적 똑같아요. 원래 균형점에서는. 그럼 원래 균형점에서는 가격은 1,000원이었고 거래량은 이렇게 100개였어요. 근데 수요가 증가해요. 그러니까 수요 곡선이 우측으로 향해요. 수요 곡선이 2번이 생긴 거야. 이때 이제 수요가 증가했으니까 가격은 올라가고 거래량은 증가했겠죠. 그때 공급이 탄력적인 경우하고 비탄력적인 경우에 어느 경우에 가격이 많이 올라간가 보겠다는 소리야. 그럼 공급이 비탄력적일 때는 요 비탄력적인 공급선하고 수요곡선 2번이 만나는 점이 이 점이 새로운 균형점이 되는 거예요. 그럼 이 새로운 균형점에서는 가격이 올라갔어요. 물론 수요가 증가해서 가격이 올라갔겠죠. 가격이 3,000으로 올라갔어요. 3,000으로. 그럼 원래 가격이 1,000원이었는데 공급이 비탄력적일 때는 3,000원이 된 거고, 그럼 공급이 탄력적일 때는 노란선이잖아요. 이런 새로운 균형점이 2점이에요. 탄력적일 때는. 이때는 가격이 2,000원 된 거야. 그럼 봐봐요. 수요가 증가하면 가격은 올라갈 건데 공급이 탄력적인 경우보다 공급이 비탄력적인 경우가 더 가격이 많이 올라간다는 소리예요. 이걸 이제 머릿속에 입력하는 거야. 비탄력적일수록 가격 변화가 크게 일어난다. 비탄력적일수록, 여기 볼까요? 비탄력적일수록 가격 변화가 크다. 그러면 이제 거래량을 볼게요. 거래량. 거래량은 쟁점이 안 돼요. 가격이 쟁점이지. 그럼 거래량은 수요가 증가했으니까 거래량은 증가할 거라고. 근데 거래량이 증가하는데 요 공급이 비탄력적일 때 거래량은 이제 새로운 균형점이니까 이렇게 해서 거래량이 이만큼 증가해요. 거래량이 200개로. 거래량이 100개 증가한 거예요. 그럼 공급이 탄력적일 때 노란선하고 만나는 이 점이란 말이에요. 균형점이. 그러니까 거래량이 여기까지 증가. 300.
그럼 수요가 증가했으니까 거래량은 증가할 건데 공급이 비탄력적인 경우하고 탄력적인 경우 중에서 어디가 탄력적인 경우가 거래량이 더 많이 증가한다 소리야. 그러면 탄력적이면 거래량 변화가 크다. 근데 시험은 가격 변화를 잘 물어보니까 우리 머릿속은 탄력적일 때 거래량 변화가 크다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비탄력적일 때 무슨 변화가 크다? 가격 변화가 크다. 비탄력 때. 그건 이제 우리가 B가 크다라고 외우면 된단 말이에요. B가 크다. 또는 B가 더 그래. B가 더. B가 더는 비탄력적일 때 가격이 더 변화한다. B가 더. 그냥 무조건 비탄력적일 때 가격 변화가 크다 이렇게 하면 된단 말이에요. 자, 기출지문 한번 볼게요. 여러분들 책 19쪽 마지막에 있는 기출지문 한번 보도록 합시다. 28회 때 기출지문이요. 자, 기출지문. 수요가 증가할 때 그럼 가격 올라가겠죠. 이때 공급의 가격 탄력성이 비탄력적일수록 가격은 더 오른다. 맞나요? 그렇지. 이걸 B가 더. 비탄력적일 때 B, 가격가 더 오른다. B가 더. 근데 이건 이제 B자 빼고 나온단 말이에요. 여기 이 지문은, 요 기출지문 이 지문은 요 B자를 넣었다 뺐다 그래요. 넣었다 뺐다. 그러면 B자를 빼면 수요가 증가할 때 공급의 가격 탄력성이 탄력적일수록 가격은 더 오른다. 그럼 뭐 X? X. 비탄력적일수록 가격이 더 오른다. 아주 빈번하게 출제합니다. B가 크다, B가 더. 여러분은 선택적으로 B가 크다라고 외우든지 B가 더라고 외우든지 그것은 여러분이 선택적으로 하는 겁니다.